올해 언제 가시나요?
저 10월 초에 갑니다.
자기 전에 기도하기입니다.
기도해서 기도로 시험 성적을 끌어올리겠습니다.
이번 한 해 소망은 일단 학업에 좀 더 집중하고 그리고 좀 더 믿음으로 나아가고 싶습니다.
내년에 이제 대학 들어가면서 기숙사 생활을 할 것 같은데 기숙사 가더라도 좀 신앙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
공모전 잘 되고 가족 모두 건강하기 바랍니다.
자, 25년 한 해의 소망.
한 해 동안 큐티하고 기도하길 바랍니다.
정말요?
네.
진짜죠?
네.
약속. 약속. 내년에 우리 대학생을 들어가는 입장으로서 25년 한 해의 소망.
일단은 새로운 대학교에 들어가는 만큼 별탈 없이 제가 성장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군대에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겠습니다.
올해 언제 가시나요?
저 10월 초에 갑니다.
우리 광진이 많이 응원해주세요.
네.
새해에는 우리 유한이, 유주, 유준이가 학교 생활 또 유치원 생활 잘하고 좋은 친구들 많이 사귀었으면 좋겠습니다.
25년 한 해의 소망이 있다면?
군대에서 무사히 다녀올 수 있게 해주세요.
군대 언제 가세요?
4월이요.
4월?
네.
우리 지훈이 군대 잘 다녀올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.
내년에는 주신 사명 잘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2025년 온 가족이 함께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.
올해는 몸과 마음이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.
아멘! <laughs> 아멘!
올해는 꼭 드럼을 배우고 이사를 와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을 올해에는 꼭 드럼을 배우고 이사 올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.
시작.
맞아.
한 번 더.
먹어, 피자도. 새해 복 많이 피자 찍어줘, 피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찬영.
할렐루야. 2025년도는 우리 가정의 부흥과 또 교회의 부흥과 또 개인의 부흥이 있는 한 해가 되길 소망합니다.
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저의 새해 소망은 건강하고 네, 유주가 빨리 피아노를 배워서 교회 반주를 할 수 있도록 되는 게 저의 소망입니다. 화이팅.
오, 예꿈 주일학교 부흥회랑 화이팅! 예꿈 주일학교 부흥회랑 화이팅!
하나, 둘, 셋 하면 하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2024년도 쉴만한물가 성도님들 한 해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. 2025년도에도 부흥되는 우리 쉴만한물가 일로와.
아빠 학교 갔다 올게요.
응, 안녕.
25년 한 해는 모든 가정이 평안하고.
잠시만요. 아래 그 초고 껴가지고.
없나요?
네, 없습니다.
25년 한 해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께 더 사랑받고 칭찬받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2025년도에도 우리 쉴만한물가 교회가 더욱 부흥되고 믿음에 성장하고 더욱 단단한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. 더욱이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믿음을 담는 큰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2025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구름 넘어 봄비처럼 오신 평강의 왕, 바르고 풍성한 당신의 나라를 이루시네. 구름 넘어 봄비처럼 오신 평강의 왕, 바르고 풍성한 당신의 나라를 이루시네. 그가.